E.
사랑합니다. 그레이트홍쌤의 과학실. 이번 시간에는 배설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포호흡 과정에서 생성된 노폐물은 순환계를 거쳐 호흡계와 배설계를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되는데요. 영양소가 세포호흡을 통해 분해되는 과정에서 노폐물이 만들어집니다. 영양소의 구성 원소에 따라서 생성되는 노폐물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탄수화물과 지방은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탄소와 산소로 구성된 이산화탄소, 그리고 수소와 산소로 구성된 물이 노폐물로 나오고, 자, 단백질은 탄소, 수소, 산소 외에 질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 물 외에도 암모니아라는 노폐물이 생성이 되는데요. 노폐물을 어떻게 배설하는지 그 경로를 살펴보면, 이산화탄소는 주로 폐를 통해 배출되는데요. 바로 폐의 날숨을 통해서 배출이 되게 되죠. 그리고 물도 날숨을 통해서 일부 배출이 되는데, 이때는 수증기 형태로 배출이 되게 됩니다. 많은 물은 이 콩팥을 거쳐 오줌을 통해서 배출이 되게 되죠. 자, 그런데 세포호흡을 통해 단백질을 분해했을 때 암모니아가 발생했어요. 이 암모니아는 물에 잘 녹습니다. 세포의 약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물에 잘 녹는다. 그 독성 때문에 세포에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간에서 암모니아를 독성이 약한 요소로 전환하는데요. 에너지를 사용하더라도 독성이 약한 요소로 전환하여서 이 오줌을 통해 배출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줌을 만들어내는 배설계에 대해서 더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노폐물의 배설을 담당하는 배설계는 콩팥, 오줌관, 방광, 요도 등으로 구성되는데요. 자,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이 콩팥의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팥은 겉질, 속질, 콩팥 깔때기로 구분되는데요. 이 왼쪽의 그림이 좀 복잡하고 보기 힘들어서 선생님이 밑에다 그림을 하나 그렸어요. 자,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콩팥이 있는데요. 콩팥의 단면을 나타낸 것입니다. 우리 콩팥은 한마디로 말하면 혈액에 있는 노폐물을 걸러내기 위해서 거름종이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심장으로부터 자, 콩팥 동맥을 통해서 혈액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콩팥 정맥으로 나가는 거예요. 자, 콩팥 동맥에서 이렇게 혈액이 들어와서 가장 먼저 모세혈관을 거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세혈관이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있죠. 실처럼 동그랗게 뭉쳐있는 모세혈관을 사구체라고 합니다. 동맥에서 혈액이 왔는데 동그랗게 뭉친 모세혈관을 지나면서 아주 강력한 혈압을 받게 돼요. 자, 그 혈압에 의해서 여기에서 아주 작은 물질들이 빠져나오게 되죠. 이 빠져나온 물질들을 담아주는 사구체를 둘러싸고 있는 이렇게 주머니 모양의 구조가 있습니다. 보먼이라는 사람이 발견한 주머니라고 해서 보먼 주머니라고 합니다. 이 빠져나간 물질 중에서는 우리 몸에 필요한 물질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시 우리 혈액으로 흡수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이 모세혈관이 보먼 주머니와 연결된 관을 감싸고 있는데요. 보먼 주머니와 연결된 가늘고 긴 관을 뭐라고 하냐면 가늘고 긴 오줌관이다 해서 세뇨관이라고 합니다. 세뇨관을 통해서 흘러간 물질들이 이 깔때기 모양의 자, 이 부분 콩팥 깔때기에 모이게 되고, 그리고 오줌관을 타고 오줌으로 배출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아주 특별한 구조, 그러니까 이 모세혈관이 뭉친 사구체와 사구체를 둘러싸고 있는 보먼주머니, 그리고 보먼주머니와 연결된 이 세뇨관, 이 세 가지를 네프론이라고 합니다. 네프론은 콩팥에서 오줌을 생성하는 구조적, 기능적 기본 단위입니다. 이 네프론이 콩팥 속에 약 백만 개가 들어있어요. 각각의 네프론에서 생성된 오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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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결국에 오줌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여기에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이 세 가지가 네프론을 구성하고, 세뇨관을 따라가면은 이제 콩팥 깔때기로 이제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 모세혈관에서 다시 콩팥 정맥으로 이어지는 이런 그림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줌의 생성 경로를 보면요, 콩팥 동맥에서 시작해서 사구체를 지나 사구체에서 이제 혈압에 의해서 나온 아주 작은 물질들이 보먼주머니에 담기게 되고, 그리고 세뇨관을 통해 가는데, 이 세뇨관과 모세혈관 사이에서 다시 혈액으로 흡수할 중요한 물질, 그리고 이제 세뇨관으로 배출할, 오줌으로 배출할 물질들이 교환되게 됩니다. 그리고 세뇨관은 콩팥 깔때기랑 연결이 되고 오줌관을 통해 방광에서 모여서 요도를 통해 몸 밖으로 이렇게 오줌이 생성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줌의 생성 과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먼저 볼게요. 자, 여기가 콩팥 동맥이고 이 콩팥 동맥에서 혈액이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사구체를 지나죠. 여기는 그림이 이제 그냥 이렇게 그래픽처럼 이렇게 나왔죠. 이 사구체 모세혈관에 아주 강한 혈압으로 인해 물질들이 여과가 되게 되는데요. 콩팥 동맥을 통해 사구체로 들어간 혈액의 일부가 이 혈압, 압력차에 의해 보먼주머니로 빠져나오는 것을 여과라고 합니다. 자, 이 여과될 때는 큰 물질은 여과되지 않습니다. 작은 물질, 즉 분자량이 작은 물, 무기염류, 아미노산, 포도당, 요소 등이 여과되는데요. 이렇게 처음으로 여과된 물질, 보먼주머니로 여과된 물질들을 원뇨라고 합니다. 자, 원뇨가 이제 세뇨관을 따라 흘러가는데 세뇨관과 모세혈관이 만나는 지점에서 재흡수와 분비가 일어납니다. 자, 원뇨가 세뇨관을 따라 이동하는 동안에 원뇨 속에 여러 가지 물질이 모세혈관으로 다시 흡수되는 것을 재흡수라고 하는데요. 즉 빠져나가면 안 되는 성분들이 주로 재흡수가 되겠죠. 포도당, 아미노산, 세포호흡에서 영양소로 쓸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은 모세혈관으로 모두 재흡수되고요. 그리고 무기염류, 물 같은 것들은 필요한 만큼 재흡수됩니다. 그리고 일부 요소도 재흡수됩니다. 재흡수되는 물질을 보면은 자, 물은 구십구 퍼센트가 재흡수되죠. 그러니까 일 퍼센트만 오줌으로 나가고 구십구 퍼센트는 재흡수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포도당과 아미노산은 백 퍼센트 재흡수가 되죠. 자, 이것은 절대로 오줌에서는 검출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무기염류는 필요한 만큼, 그리고 요소는 오십 퍼센트 재흡수가 되는데요. 이 요소는 노폐물인 것 같은데 왜 굳이 재흡수를 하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요소는요, 우리가 재흡수하려고 재흡수하는 게 아니고요. 확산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재흡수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재흡수되는 방법을 여러분이 잘 알고 있으면 돼요. 자, 물은요, 삼투 현상에 의해서 재흡수됩니다. 이 삼투 현상은요, 확산의 일종으로 에너지가 들지 않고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물은 삼투 현상을 통해서 이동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포도당과 아미노산은 에너지를 써서라도 재흡수해야 되는 물질이기 때문에 에이티피, 즉 에너지를 사용하여 물질을 수송하는 능동수송으로 재흡수를 하게 됩니다. 확산은 분자 운동에 의해서 스스로 물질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하는 현상이라면 능동수송은요, 우리 체내에서 에너지를 사용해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농도 기울기를 거슬러서 이렇게 물질을 이동시키는 능동수송이 있습니다. 자, 무기염류는요, 확산에 의해서도 이동하기도 하지만 필요시에는 에이티피를 이용한 능동수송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자, 요소는요, 확산에 의해 말했던 것처럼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의해서 재흡수가 되게 됩니다. 재흡수는 이 세뇨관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원료로부터 물질들이 모세혈관으로 흡수되는 것을 재흡수라고 하고요. 자, 그럼 분비는 무엇일까요? 네, 분비는 바로 사구체에서 여과되지 않고 모세혈관의 혈액에 남아있던 노폐물이에요. 자, 요소, 크레아틴과 같은 노폐물. 이 크레아틴은요, 근육 수축과 관련돼서 나오는 노폐물입니다. 이런 노폐물들이 세뇨관으로 이동하는 것 분비라고 하고요. 이런 물질의 분비는 능동수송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꼭 버려야 되는 것들, 오줌으로 내보내야 되는 것들을 이 능동수송에 의해서 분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콩팥 정맥에 결국에 들어가는 것들은 이제 물, 단백질, 지방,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요소 등이고요. 그리고 오줌에 포함되는 물질들은 물, 요소, 그리고 무기염류, 크레아틴도 오줌에 포함되게 되겠죠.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는요, 생명활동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한 물질대사에 원활하게 상호작용해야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사성 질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안녕!